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, 이렇게 분위기 좋은 곳에서 아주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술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? 이 집은 진짜 찐인데 빙 생맥주가 유명한데 잘된 셰프 점주님들께서 주문 즉시 조리를 원칙으로 한대요.
하이볼과 숙련이
이렇게나 정성스럽게 음식을 내어드리고 있답니다.
우와. 국민 대표 이 세상 누구나 좋아하는
떡볶이, 마른 안주, 야 이거 진짜 바삭하게 맛있겠다. 주문 즉시 조리하는 셰프님들 너무 멋진데?
아, 맛없어.
돼지 불고기도 있고요. 이 비주얼을 보고 어떻게 참을 수 있겠냐고.
오새우, 새우는 내 사랑.
십새우, 치킨, 오코노미야키, 롱롱 소세지.
야, 야, 지금 주소 찍어.
어느새 매장 안엔 손님이 가득. 요즘엔 하이볼이 대세죠. 취향에 맞는 달달한 하이볼과 짜릿한 탄산까지. 그리고 경성맥주에 맥주가 빠질 수 없죠.
그럼 그럼.
경성맥주의 시그니처 시원한 빙생맥주가 무려 2,900원.
야, 이거 실화냐?
가까운 경성맥주에 가서 빙생맥주 한잔하러 오세요.
야, 바로 주소 찍어.